조기유학 몇 학년에 보내는 것이 가장 좋을까? 이 부분은 사실 고객분들이 많은 질문을 해주시는 내용이죠. 우리 아이가 이제 몇 학년인데 몇 학년 때 유학 보내는 것이 제일 좋습니까? 이렇게 이제 묻는 분들이 많아요. 심지어는 이제 뭐 지금 유치원을 다니고 있는데 우리 아이 언제 보내야 되나요? 자, 이렇게 묻는 질문에 대해서 이제 제가 글을 적어 보았습니다. 낭독하겠습니다. 몇 학년에 보내는 것이 제일 좋은가요? 라는 질문을 제일 많이 받는다. 자녀 유학을 보내는 시기를 결정함에 있어 학생은 떠날 준비가 되어 있는가를 먼저 생각해 보자. 초등학교 5, 6학년 나이에 부모, 친구들과 헤어져 전혀 알지도 못하는 세계에서 혼자 공부를 하겠다는 마음을 갖는 학생들은 많지 않다. 그러나 중학교 때부터는 SNS를 통해 국제학교에 간 친구들, 보딩스쿨에 재학 중인 친구들의 소식을 간접적으로 경험하면서 학생들이 혼자 떠나는 것에 대해 용기를 내는 것 같다. 그동안의 내 경험상 아래 유형의 학생들은 나이 또는 학년과 관계없이 학생의 의지만 있다면 언제든지 미국 조기유학을 떠나더라도 성공할 수 있다. 국어 실력이 좋은 학생으로 꾸준히 양서를 읽는 학생, 운동을 좋아하고 타 학생들과 쉽게 친해지는 학생, 많은 것에 궁금해하며 올바른 질문을 하는 학생. 당장 떠나도 되는 학생들을 이렇게 제가 <laughs> 안내드렸는데, 사실 지금도 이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당장 떠나도 되는 학생들이 면은 이 정도는 해야 된다, 또는 이 정도 학생들이면은 이제 당장 떠나도 문제 없다 라고 하는 내용을 이제 안내드리고요. 나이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부모님들이 생각할 때, 우리 아이가 과연 나를 떠나서 혼자서 타지에서 잘 생활할 수 있을까라고 이제 생각하시는데, 보딩스쿨은 사실 어머니 못지않은 분들이 많이 계세요. 즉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같이 기숙하면서 학생들을 보살피는데 사실 정말 프로페셔널합니다. 우리나라 공립학교와는 전혀 다르고요. 먹고 자고를 같이 하면서 학생의 일거일투족을 다 모니터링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에게 이제 연락하는 경우가 이제 종종 있고, 또 학생들이 이제 그러면서 이제 독립심을 키워가요.
독립심을 키워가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나중에 뭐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학생이 되어가는데, 이 부분이 사실은 이제 뭐 보기에 따라서는 빨리 성장한다 뭐 이렇게 이제 느끼실 수가 있어서 약간 서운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laughs> 자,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제가 최근 2023년도 제 생각을 다음과 같이 안내드립니다. 낭독하겠습니다. 희망 직업 전공별 조기 유학 권장 시기. 미국 내에서 정착하려면 일찍 떠나는 것이 좋다. 하지만 대학교 졸업 후 한국으로 돌아와 부모 사업을 물려받을 경우에는 최대한 늦게 떠나는 것도 좋다고 본다. 아래는 직업과 관련된 전공 기준, 추천하는 조기유학 스타트 시기이다. 비즈니스, 로스쿨, 초등학교 5학년에서 중학교 1학년, 의대, 치대, 초등학교 6학년에서 중학교 2학년, 컴퓨터 사이언스, 공대, 중학교 3학년에서 고등학교 2학년. 자, 고등학교 2학년에 유학 떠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이제 묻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인데 지금 떠나도 됩니까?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고3이었을 때 떠난 학생이 잘 적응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전혀 문제 없습니다. 대학교 때 떠나는 것보다는 고3일 때 떠나는 게 낫고, 고3보다는 고2 때가 나은 거고 고1 때가 나은 거예요. 이공계 쪽으로 유학 가는 학생들은 우리나라 중등과정 자체가 커리큘럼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보딩스쿨보다 어쩌면은 뭐 서울에 또 뭐 강남 서초에 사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사교육을 충분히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공계로 떠나는 학생들은 중학교를 마치고 고등학교에 가는 것도 저는 바람직하다 보고, 근데 이제 반대로 지역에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사교육을 충분히 못 받잖아요. 이 경우에 있어서는 미리 떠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공계를 꼭 제가 중3 때 떠나라 라고 얘기해 드린 것은 이건 좀 서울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방과 후에 내가 뭐 다닐 만한 사이언스 학원이 없다거나 또는 내 지적 호기심을 채워줄 수 있는 그 아무도 없다거나 라고 할 경우에는 미리 떠나는 게 낫죠. 그리고 이제 고3 때 떠나는 것은 대학교 때 떠나는 것보다 훨씬 낫다. 고등학교 2학년도 늦지 않았다 라는 말을 제가 드립니다.
반대로 이제 이과 유형 유학이 아니라 의대, 비즈니스나 뭐 이런 쪽은 좀 더 일찍 떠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초등학교 뭐 5, 6학년 때 이렇게 이제 junior boarding school로 떠나는 게 학생들이 인맥 쌓기에도 더 좋고 또 top boarding school로 이제 전학 가는 것도 이제 좋기 때문에 저는 이런 유형의 학생들이다. 로스쿨 가거나 비즈니스 school 가거나 아니면 이제 뭐 의대 가려고 하는 학생이거나 이런 학생들은 좀 더 일찍 떠나는 것에 좀 권장한다. 말씀드립니다. 또 다른 의견 드립니다. 낭독하겠습니다. 조기유학을 준비하는 국제학교 학생들을 위한 팁. 첫 번째, 영어 학습만큼 수학과 과학 학습도 중요하다. 특히 국내 국제학교는 예체능과 인문중심 학습이기에 학생들은 사교육을 통해 수학과 과학을 준비하는 것이 좋다. 코딩, 수학, biology, chemistry, physics는 국내에서 기본 학습을 해놓고 유학을 떠나면 크게 도움되기 때문이다. 두 번째, 여름방학 기간에는 미국에서 열리는 보딩스쿨 캠프에 참여하는 것을 권장한다. 필립스 앤도버, 필립스 엑스터, 초트 로즈메리 홀, 로렌스빌 스쿨, 하치키스 스쿨을 추천한다. 캠프는 3에서 5주 기간이며 지원은 1, 2월에 하는 것이 좋다. 자, 이 두 꼭지를 이제 안내 드렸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국제학교 학생인데 보딩스쿨을 가려고 하는 학생들은 수학과 과학을 사교육 받을 수밖에 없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국제학교에 정말 뛰어난 사이언스 선생님이 있을 수가 없다. 아, 이거 이렇게 얘기하면은 조금 국제학교들이 싫어할까요? 왜 그러냐면은 미국 대학에서 컴퓨터 사이언스를 졸업을 한 분이 국제학교에서 teacher로 일하겠다? 그런 분이 있을까요? <laughs> 거의 불가능한 내용이기 때문에 실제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이 있을 수가 없고, 그래서 컴퓨터 사이언스 쪽으로 이제 나오신 분은 사교육 시장에서는 좀 만날 수가 있어요. 저희도 뭐 조지아텍이나 아니면은 뭐 카네기 멜론이나 이런 데서 이제 컴퓨터 사이언스 공부하신 분들을 저희가 이제 과외로 학생들 티칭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런 분들이 국제학교에는 안 가죠. 왜냐면 국제학교보다 훨씬 저희가 돈을 많이 주니까 그러니까 안 가는 거고, 학생들은 그런 좋은 선생님들, 좋은 멘토들을 사교육 시장에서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국제학교 다니는 학생들이 엄마 나 컴퓨터 사이언스나 아니면은 뭐 이공계 쪽으로 나 유학 가려고 하는데 지금서부터 컴퓨터 사이언스나 아니면은 뭐 physics나 이런 것 좀 배워놔야 될 것 같아 라고 학생들이 말하지는 않을 거예요. <laughs> 학생들도 뭐 공부하는 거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부모님들이 이걸 봐줘야 된다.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를 위해서라도 학생이 나중에 미래 방향이 컴퓨터 사이언스나 엔지니어링이나 이런 쪽이다 라고 할 경우에는 당연히 컴퓨터 사이언스 배워야 되고요. 코딩, 파이썬은 무조건 배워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physics 배워야 됩니다. Physics를 배우려고 그러면 학생이 수학이 algebra 2 이상은 이제 배웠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조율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찍 저희를 만나게 되면은 저희가 그런 로드맵을 짜드리니까 연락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캠프 내용인데, 사실 보딩스쿨 캠프 말고도 사실 다양한 캠프들 많죠. 뭐 CTY나 뭐 기타 등등. 하지만 보딩스쿨 캠프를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다른 캠프들은 사실은 자녀분이랑 거의 그 인연으로 이렇게 이어져 나가는 경우가 없을 거예요. 왜냐면은 그냥 거의 일회성인 만남들이 많은데, 보딩스쿨 캠프 같은 경우에는 그 보딩스쿨 교사진들이 직접 가르쳐요. 대부분을. 그리고 학생들 또한 이제 보딩스쿨 다니던 애들도 이제 같이 참여하기 때문에 사실 자녀분에게 어떤 인맥을 쌓아줄 수도 있다. 나중에 학교에서 좋은 그 reputation을 받는다 그러면은 입학할 때도 굉장히 유리해요. 저희 그 학생 중에서는 이제 앤도버 캠프 갔다가 앤도버 캠프에서 이제 눈에 띄었는지, 야, 너 앤도버 우리 지원해 볼래? 라고 해서 필립스 앤도버 지원해서 합격한 사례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보딩스쿨 캠프는 학생들이 나 보딩스쿨로 전학을 안 가더라도 한번 가보는 것도 괜찮다라고 이제 저는 권유드립니다. 자, 이 두 가지 내용이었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마치고 다음에 또 새로운 꼭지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